일단은 vulture는 처리해내고 있는 박찬수. 탱크 등장.
네. 뒤쪽으로 가서 이제 탱크 등장, 그 다음에 마린 메딕이, 예, 마린 메딕이 돌아오는 이런 와중에 일단은 정면으로 치고 갈 가능성을 좀 높게 봤는데, 아, 정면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으니까 뒤쪽으로 일단 슬그머니 돌아갔고요.
뒤쪽으로. 오, 거점 마련. 시즈 맞췄나요?
네.
예.
그리고 벙커 안에 들어가서 시즈 맞추고 레이스 있고 마린 있고 벙커 있고 이거 괜찮은데요?
시즈 맞췄습니다. 네. 네, 레이스로 왔다 갔다, 그리고 엔지니어링 베이로도 지금은 시야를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당하는 순간, 아, 이거 뭐야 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 아까 에스씨브이로 계속 정찰을 했는데 가스는 좀 늦게 올라가고 어, spire가 완성되려면 lair가 완성되려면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그 틈을 좀 제대로 파고든 것
예,
아니
같습니다.
그러니까,
터렛까지. 예, 바,
네.
예, 수비가, 예, 저거를 지금 수비하기에는 좀 멀었어요.
아, 뒤도 안 되고 도로과 함께.
아, 좀, 예, 멀었으니까.
야, 예, 예. 예.
네.
예, 멀, 멀게 돌아가야 되니까 정면으로 들어가는 건데, 거기에 맞춰서 cloaking Wraith.
아.
그렇죠. 근데 vulture도 없고.
네.
자, 일단은 저글링들이 저기를 S, 어, supply depot 깨낸다면은 에스씨브이들이 자, 어, 수리하러 들어옵니다.
예, 무, 무조건 깨야죠.
네.
이건 무조건 깨서 지금 들어가야 상대방의 움직임이 좀, 아, 멈추게 되는 거죠.
근데 리페어라는 또 신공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이번에 barracks 공격합니다.
예.
안 뚫리고 있어요.
아, 근데 예, 리페어 해주게 되면은 결국은 막히는 이슈고 저글링 한 두세 마리와 드론 한 두세 기를 저 팩토리 있는 쪽으로 갔으면 추가 병력 탱크를 좀 잡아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아, 예.
Hatchery 깨지는데요.
예, 예. 예, 이미 탱크가 두 기가 됐기 때문에 이 두 기로도 충분한 효과 거둘 수 있습니다. hatchery는 거의 깨지지 않습니까?
네. 네.
아.